아니 어쩔 수 없지. 이십만 원은 맞잖아. 양.
맞긴 해, 멍.
열심히 해라 멍! 행돌! 멍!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안 된다냐.
야, 듀, 대답 좀 빨리 해라.
어.
좁히기 전에.
나 그럼 본계로 올게.
근데 쟤 본캐 나랑 친추가 안 돼 있나? 그럴 수가 있나? 쟤 나 친삭함? 디코 받아라. 디코 받아라. 디코 받아라.
게임 들어가는 중. 그쵸.
왜?
너 혹시 양양채 미션 들어오면 할 거니?
조용히 좀 해라. 나 어제 그것 때문에 나 진짜 씨.
양채 미션 할 거야?
안 해!
<laughs> 십만 원이라는데?
왜 그래 또? 안 해.
나라 이십만 원이라는데?
아 왜 또 돈으로 그러세요 자꾸.
이게 내 말이!
선생님! 아 진짜 할게요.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지. 이십만 원은 맞잖아. 양.
맞긴 해, 멍. 나랑 화이팅하자, 멍.
알겠다 냥.
아, 나라 멍, 멍하래, 멍. 내가 양할게.
멍! 멍! 멍!
아, 냥냥!
알겠다 멍!
어?
이십만 원이다 멍. 변상범이 옆에서 때릴라 하는데 멍.
<laughs> 화이팅하자, 냥.
멍. 알겠다 멍.
야, 나왔다.
어, 네스트 원.
어, 네스트 있다 멍! 네스트 멍! 네스트 멍!
Body one, body one, body one.
아씨! 대푸시 멍! 하.
아, 헬조이 로본데.
내 푸시망.
아, 아, 저를 멍청하게 하긴 했다, 제가. 헬조이 로.
양 안 하냥? 아 멍.
아,
오!
힐.
이 새끼한테 줄 거 저한테 주세요 멍.
아, 못하겠다. 오이! 킬조이 로우 냥.
길조이 너 멍!
What? What?
책임지고 클러치해라. 안 하면 못하면 너 죽, 너 어떻게 되나 봐 멍.
킬조이 워스 투 미드 냥.
알겠다 해.
아, 얘만 잡았으면 딱.
안티.
아,
What the 멍냥?
아 근데 양이랑 멍이 좀 말렸어 솔직히.
<laughs>
What, what the f is 멍냥?
Shut the fuck up 멍.
Shut the fuck up, 냥.
Why you sounding like dog?
왕영이냐? 멍?
Yes, 멍.
어 그래 반갑다 멍. 어 이거 어쩔 수 없다.
형.
그 알아서 들어라 멍.
알았다 왈.
서바 테이크.
아 나 잠깐만 멍. 아 컨택 가야 된다 멍.
아, 뒤, 비엔, 비엔, 아, 진짜.
이거 뭐냐 멍.
비하인드 냥!
어! 어!
아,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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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clear.
육.
올쓰리 냥! 스파이크 챙겨라랑. 아!
어.
오이!
아,
아,
Oh, wow.
아, 아,
잡았으면, 아, 아깝다.
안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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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깝다 멍.
<laughs> 아, 내가 근데 감시자로서.
형이 이렇게 산다 임마 멍. 돈 버는 게 이렇게 힘든 거야 임마 멍.
나 한번 이번에 삐 파볼게, 냥. 아, 너 오게?
나 삐갈 거다 멍.
오케이. 나 내릴게, 그냥.
월 다운 해달라 멍.
서바이.
아, 아 좀 나와라 멍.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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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아, 너무 겹친다 멍.
아, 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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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알았어.
아, 아, 아.
세브 클리어. You can go B.
때려. 잘 빼라.
어라? 아, 여기 내려가면 할게.
가야 된다 멍.
아, 이거 좀 쓸게, 그냥?
알 수 있냐, 냥?
죽였다 멍.
Nice 냥. Nice 냥. Wall down, wall down.
Reloading 멍. 어어어 어, 너 무섭다 멍. 어 뒤도 모른다 멍. 소바가 봐야 된다 멍.
I watch behind, I watch behind.
워라 페라망 워라 워라망 워라망 워라망.
I think no behind.
Wall down, wall down 냥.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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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and just jet dash.
원말망 원말망. 아씨 멍.
Nice 냥.
Nice.
Nice 그냥.
캐리망. 너 왜 그래? 너 왜 우참해 멍.
I can buy 냥.
What is 냥?
Nothing 멍.
아, 이거 포탑 부셔버리고 싶은데 한번.
I believe, I believe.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형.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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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ly one Viper.
아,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Spike.
총이 생겼네?
Really half, really half, guys. Two mid, two mid, two mid.
아, 뭐하냐 멍.
아 미안해 냥. 아,
아 이번 라운드까지만 해주겠다 멍.
킬조이 half 냥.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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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바이퍼
뛰어가야 된다 멍. 살아겠다 멍. 어.
D는 안 올 듯?
뒤에 포탑 있어.
절대 안 옴, D 절대 안 옴.
킬조이 half 냥.
지나가는 건 보겠다 멍.
Yeah, yeah, bro.
네가 해체 그, 그 하는 거 체크해라 멍.
Yeah, yeah, bro.
못 본다 멍.
아군이 한 명
Yeah, yeah, bro.
아, 아, 이건 안 한다 멍.
오케이.
이건 안 한다 멍.
오케이.
이겨라 멍.
아들한비.
시야 차단.
바이퍼 B.
Yeah, come back in.
아, 아, 킬조이 마이너스 오십칠 멍.
What up, what up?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해라 멍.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as Was tube 멍.
하프 에이치피.
I think behind 멍. Nice 멍!
Nice
Nice 멍!
Let's go 망.
오늘 대회 하는 거 봤다 멍. 광명 아,
아, 김나라 최고!
아, 형 이십만 원 주신다는데 해야죠 멍. 왜 그래요 멍.
Enemy three guys no money 망.
알겠다 멍.
그러다 멍. 킬조이, 킬조이, 킬조이 take.
껐다 멍.
Three.
Keep going.
아이고 behind guys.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Left 멍. Nice 멍.
Nice 냥.
Nice 멍. 아, just just go 멍.
야, 뭔데 붙일란다 냥.
Go five man. Don't go lurking 멍. Can you one way 멍.
Okay.
들어쓰지 마라 멍. 기다려 멍. Ready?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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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re, come here guys. 멍.
I'm cover five.
Cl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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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ose.
도망치는 게 좋을걸?
나 back.
정말 멍. We cannot break it. Don't just go back 멍. 아, nice
어,
와, 그러고 있네, 냥.
try 멍.
설치.
알아볼까? 도망칠 곳은 없다.
어, 어,
냥.
They use ulti. Let's go back A. I'm use ulti. They O P B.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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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 Go A 멍.
Mid push.
뭐냐 멍.
와, 내가 죽는다고냐?
내가 몸 되겠다 멍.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라 멍.
오케이.
들어, 내, 내, 내가 깨, 내가 내가 깼다 멍.
재장전 중.
야, 스파이크 달라 멍. 내가 설치하겠다 멍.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있는 거 아니냐 너?
아군이 한 명
와, 있다. 줄구석. 냥.
Headshot.
와, 아다리 레전드다 냥.
아니 계속 아 진짜 아니 말이 안 된다 멍.
와.
열심히 해라 멍. 행돌 멍.
열심히 하고 싶은데 안 된다냥.
더 집중해라 멍.
Many B. 이런 지랄 새끼들.
네.
I
괜찮다 멍. 괜찮다 멍. 괜찮다 멍.
아, A 하필 냥.
Shut the up 멍. 아,
시야 차단.
Nice 냥.
nice 멍.
건.
와, 저걸 잡아?
어 nice 멍.
적군이
나이스.
Nice냐.
Nice nice 멍.
I go see.
I think they will con 아, 리, 아,
어, 오퍼네.
설치되었습니다.
오케이.
아, 스노우맨
매치 포인트.
망했다 멍.
I can drop some.
오케이.
잘해보자고.
너네, 너네, 너선.
제트로 멍.
Give me three. Okay.
아, 제트 one four five 멍.
Sorry.
하나 더 반피인데 누군지 모르겠네.
네, stop 멍.
도망치는 게 좋을걸?
알리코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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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can spamming.
I smoke for you, Viper.
방금 지나갔다 멍.
여기 맞아.
Can you wash up?
Ah, right side, danger.
둘 다 있다 멍.
I'm waiting for.
아, 맞아.
어,
또 사이드.
스파이크 설치.
와!
어, 다시 돌아가지 멍.
와!
네 위치 절대 모르는데 멍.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디폴트.
Set set 저지.
와, 이거
공격팀 승리.
내가 조이 위치를 몰랐다냐.
까비 멍. Yellow 찍혔잖아 처음에. 못 봤어?
맵을 안 보고 있었다. 아, 팀원한테 미안하네 이거. 아, 나 원래 이 정도 아닌데 진짜. 그 사장님이 해외라 가지고 아프리카가 안 된대.
아, 돈 내라 너.
아, 그러니까 너 택, 너 지금 계좌 그걸로 보낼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보내놨다.
아싸.